13절 말씀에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사람이 있느냐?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더 이상 덧붙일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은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나 도와달라고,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 바꾸어서 이 고난이 내게 무거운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멸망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게 하시고 고난이 변하여 내게 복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두 번째로 말씀하시기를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기쁘고 즐겁고 마음이 평안하게 되면 우리의 입술을 주를 향해서 우리가 찬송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할지니라. 여기에 더 이상 우리가 덧붙여서 더 강조할 것이 없습니다. 너희 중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또 14절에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교회 장로들을 청하라고 하는 말씀은 목회자를 청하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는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몸이 아픈 사람들이 있으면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약을 쓰면서도 기도를 해야 돼요. 약 쓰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 이게 아니고, 약을 쓰면서도 진료를 받으면서도 입원을 혹시 했을지라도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고요. 또 여기서 말씀 속에서는 그의 장로들을 청하라고 말씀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병원에 입원해도 연락도 안 해. 고생된다고. 그것은 여러분들이 저를 참 사랑하셔서 또 저를 아껴서 그런 줄 아는데 이 본문 속에서는 말씀하시기를 청할 것이니라.
본인이 또 역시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더더욱 좋은데 그렇지도 못하는 가운데 여러분, <clears throat> 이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주의 종을 초청해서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당부해라. 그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약을 먹을지라도 아버지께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면 내 병이 치료가 안 됩니다. 내가 입원해서 치료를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내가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붙들어 주옵소서. 이 간절한 마음이 서게 되면은 본인도 기도할 뿐만 아니라 주의 종에게 기도를 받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그 일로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너희가 이 병을 낫기 위해서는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나님의 도우시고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입으려면은 여러분, 죄가 있으면은 하나님 기도의 응답이 안 됩니다. 이사야서 말씀 그 1장 말씀 가운데 너희가 내게 아무리 부를지라도 너희가 죄가 있으면은 내가 어떻게 해줄 수도 없다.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의 모든 죄를 내게 고백해라. 죄의 사함을 입고 나면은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일이 생기거나 몸이 아픈 일이 생기거나 이랬을 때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뒤돌아볼 것은 내가 아버지께 죄 짓는 것이 있는가 없는가를 먼저 돌이켜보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예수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입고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아버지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나 우리는 똑같은 사람인데 왜 엘리야는 기도할 때 3년 반 동안 비가 안 오고 엘리야는 기도하니까 3년 반 비가 오지 않던 것이 비가 왔느냐? 똑같은 사람인데 그는 하나님 앞에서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죄의 사함을 입고서 아버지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도 이와 같이 죄를 고백하고 죄의 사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으시고 우리의 병도 치료해 주시고 은혜도 부어주시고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할 것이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찬송할 것이고, 병든 자가 있느냐 걱정하지 말고 주의 종을 초청해서 함께 기도해라. 그러면 병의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젖어 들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을 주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님 말씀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 말씀하시기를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믿고 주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기쁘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씀하시니 우리 입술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병든 자가 있느냐 주의 종을 초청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니 우리가 이와 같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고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옵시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모든 기도를 주님 다 들으시고 이 아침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